네, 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빌드펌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앞으로는 제가 어, 시술한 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머리를 육 개월 동안 안 자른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머리가 축 늘어지고 옆 볼륨이 죽고, 어, 일단은 층도 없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펌을 했다고 하는데 펌이 드러날 수가 없는 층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길이를 고객님이 원하시는 만큼 자르고 레이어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긴 기장에선 특히 레이어가 좀 많이 나도 되고요. 이제 이거보다 짧아졌을 때는 레이어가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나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고요. 굉장히 그냥 one length 스타일에 당연히 스타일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 커트 스타일이었고요. 그래서 일단 기장을 고객님이 원하시는 기장으로 잘랐어요. 자르고 이제 펌에 들어가 봅니다. 음, 일단 뿌리펌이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옆이 플랫한 두상인 분에게는 어, 옆을 살려주는 뿌리펌, 그 다음에 위에도 플랫하시기 때문에 위를 살려주는 뿌리펌이 다 들어가야 되고, 일반적으로 뿌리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일반 펌으로 들어가기에는, 어, 뿌리펌이 짱짱하지 않고 오래가지 않아서 저는 열펌으로 들어가는 편입니다. 일단 전에 펌과 염색 시술을 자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 항상 클리닉 펌제를 통해서 들어가고요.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선건, 선건이라고 하면 직접 아이롱, 동그라미로 잡아서 하는 펌인데요. 어, 실제로 이렇게 했을 때 머리를 일반적으로 하는 일반 펌보다 훨씬 컬이 잘 살고 오래가고 힘이 있어요. 그래서 샵에서 펌, 음, 프리펌하고 나면은 굉장히 처, 살아있는데 집에 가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어떻게 말리느냐에 따라, 어, 펌이 다르게 나온다는 뜻인데요. 음, 제가 하는 펌 같은 경우는 집에서 대충 말려도 딱 뿌리가 쓸 수 있게 이렇게 펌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집에 가서도 손질이 편하실 거예요. 어, 펌에서의 가장 중요한 거는 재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미용사가 만졌을 땐 되고 일반인이 만지면 안 되고 이런 거는 사실은, 어, 차라리 그러면 드라이를 하지 뭐하러 펌을 하겠어요. 펌이라는 건 한 이, 삼 개월 동안 내가 집에서 혼자 손질하더라도 가장 편하게, 어, 미용실에서만큼 그만큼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 어, 비슷하게 손질이 나와야 펌의 의미가 있고, 어, 그게 펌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펌이랑 뿌리펌이 들어갔고요. 네. 그래서 펌을 마는데요. 이제 펌을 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컬이 금방 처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미용실에서 막 돌려 말리면 펌이 나오죠. 근데 이제 집에서 딱 내가, 어, 좀 서투르게 말렸을 때 펌이 풀리면, 어, 요거는 사실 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연직펌이라고 해서, 어, 연화, 그러니까 약처리를 하고 나서 약처리를 한번 하는 과정을 더 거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어, 머리가 금방 풀리는 분들도 컬이 훨씬 탱글탱글하게 잘 나와요. 이런 분들은 사실 쿠션 브러쉬로 컬을 푸는 게 쉽기 때문에 컬을 일단 미용실에서 좀 잘 걸어줘야 어, 집에서 손질이 쉽겠죠. 네, 이게 지금 펌 후에 커트하는 장면이고요. 펌 후에 집에서 이제 손님이 직접 말렸을 때 어, 컬이 잘 나오려면 이게 무조건 컬만 잘 나오면 되는 게 아니고요. 어, 그 커트로 펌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펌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어, 전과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조금 음, lift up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머리가 처져 있는 고객님이었는데 아무래도 머리가 이제 올라가면서 좀 더 발랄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어, lift up돼 보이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실제로 이렇게 숱이 없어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특히 이마 쪽, 앞머리 라인 쪽에 숱이 없는 분들은 어, 내가 숱이 없구나, 숱을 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숱이 많은데 이마 쪽이, 이마가 좀 넓다고 해서 숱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고, 그 다음에 숱이 없는 분들도 숱을 쳐야 됩니다. 숱을 친다는 느낌보다는 머리 안에 공간을 만들어줘야 펌이 움직일 수가 있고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숱이 없으니까 숱 치지 마세요 하고 펌을 한다는 거는 집에서 손질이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숱이 없는 분들도 숱, 숱을 쳐야 되는데 어, 얼마나 잘 치느냐가 관건이고요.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두상 자체가 되게 오이상, 약간 이렇게 좁고 약간 이렇게 직사각형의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펌을 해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 펌이 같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염색이랑 이런 펌 시술이 자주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어, 펌제는 크리미 펌제로 들어갔고, 어, 펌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펌을 한 번 더, 펌제를 한 번 더 발라서 연직 펌이라는 방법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빌드펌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헤어 관련해서 내가 지금 머리를 했는데 어디가 문제점이 있다, 어디가 불편하다, 아니면 어디가 손질이 안 된다, 어디가 안 이쁘다 하는 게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